곧은선. 안녕하세요. 곧은선 수학입니다. 분수에 대하여 하나하나 설명드릴 테니 잘 들어보세요. 먼저 설명 듣고 문제 여러 번 풀어보고 다시 설명 들으면 완전한 이해가 됩니다. 그래서 핵심 동영상 만들어 보았어요. 한 번 말고 필요할 때 여러 번 들어보세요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분수 개념부터 설명할게요. 먼저 용어는 반드시 암기해야 합니다. 분수는 전체의 개수 중에 몇 개를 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. 전체 개수를 분모라고 하고 몇 개를 표시하는 것을 분자라고 합니다. 그리고 가운데 선을 가름선이라고 하지요. 화면에서 아래 위치의 네모는 분모, 위에 세모 모양은 분자, 가운데선은 가름선입니다. 분수, 분모, 분자, 가름선 간단하죠. 암기하는 것은 이것뿐이고 나머지는 다 이해하는 방법으로 공부해야 합니다. 분수는 똑같은 크기로 나누는 것 중에 해당하는 개수입니다. 가장 중요한 것은 똑같이 나누는 것이지요. 이 부분을 알고 있어야 분수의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까지 설명을 할 수 있어요. 단순 계산하는 방법만 아는 것이 아니라 왜 이렇게 계산하는지에 대하여 알려면 크기를 똑같이 나누는 부분에 집중하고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요. 사분의 일은 한 개를 네 개로 똑같이 나눈 것 중에 한 개라는 뜻입니다. 따라서 한 개를 네 개로 나눈다는 것으로 일 나누기 사라는 식으로 고쳐 쓸 수 있어요. 따라서 사분의 일은 일 나누기 사로 바꾸어 쓸 수 있어야 하고 일 나누기 사는 사분의 일로 바꾸어 쓸 수 있어야 하지요. 분수 표시와 나눗셈식으로 왔다 갔다 표시할 수 있겠죠. 연습해봐야겠지요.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돼요. 사분의 일은 일 나누기 사가 되고 칠분의 삼은 삼 나누기 칠이 되고 십삼분의 오는 오 나누기 십삼 식으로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어야 해요. 이 부분은 분수의 나눗셈에서도 다시 나오고 사고력 수학 문제 푸는데도 기본이 되고 초등 방정식에도 많이 나옵니다. 반드시 이해합시다. 다시 분수는 똑같은 크기를 여러가지 표시로 나타낼 수 있어요. 화면 보면 이분의 일은 두 개를 나눈 값들 중에 한 개이고 사분의 이는 네 개로 나눈 것들 중에 두 개이고 팔분의 사는 여덟 개로 나눈 것 중에 네 개이죠. 그러나 이 숫자는 전부 같습니다. 나누는 크기에 따라 같은 양 또는 값이라도 분수 표시가 다를 수 있다는 점 알고 있어야 돼요. 다른 이유는 분수는 비율이기 때문입니다. 비율 부분은 다시 학습하기로 하고 여기에서는 분모와 분수의 같은 값을 나누거나 곱하였을 때 같은 값 또는 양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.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곱하면 그 크기와 양은 같은 것이 됩니다. 똑같은 값으로 곱하거나 나누는 것을 우리는 약분이라 하고요. 이분의 일에서 분모 분자에 똑같이 사를 곱하면 팔분의 사가 되어지는데 이 분수의 값은 같은 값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네요. 통분은 분수의 덧셈 뺄셈 할 때 합쳐서 같이 배울게요. 약분을 활용해서 두 개의 크기를 똑같이 하는 내용입니다.
그럼 분수의 덧셈을 알아볼게요. 자연수의 덧셈 뺄셈을 초등학교 일 년 때 배웠어요. 연필 두 개와 연필 세 개를 더하면 연필 다섯 개가 됩니다. 이 계산에서 사실 중요한 것은 연필 한 개의 크기가 똑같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더하기 삼을 할 수 있었습니다. 만약 연필 두 개와 연필 한 타스를 더하면 연필 세 개라고 말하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. 화면에서 보면 일 센트 네 개와 더하기 일 센트 다섯 개를 더하면 구 센트가 됩니다. 하지만 일 일 센트 네 개와 이 센트 다섯 개를 더하면 이 센트를 일 센트로 바꾸면 일 센트 열 개가 되어서 사 더하기 십사가 되어서 십사 센트가 맞게 됩니다. 분수의 덧셈 뺄셈이 이와 같은 원리입니다. 나누는 크기를 맞춰줘야 합당하게 더하기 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팔분의 삼과 사분의 일을 더하려면 사분의 일이 크기가 커서 두 배만큼 더 쪼개서 팔분의 이로 만들고 두 수끼리 더하면 됩니다. 그래서 삼 더하기 오가 되고 크기는 한 개를 여덟 개로 나눈 크기가 됩니다. 그래서 팔분의 오가 되는 것이지요. 이렇게 약분을 통해서 두 수의 크기를 맞추는 방법을 통분이라고 합니다. 어때요? 통분 이해하시겠어요? 계산하는 방법만 알지 말고 왜 통분을 해야 하는지, 왜 약분을 해야 하는지, 약분은 왜 할 수 있는지 알고 있어야겠죠? 이런 내용들을 같이 친구들과 토론해 보아야 내가 정확하게 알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. 분수의 뺄셈도 똑같은 원리예요. 팔분의 삼 빼기 사분의 일은 똑같은 크기를 만들기 위해서 사분의 일을 이 배로 나누어서 이분의 팔을 만들고 크기가 똑같아지면 삼 빼기 일을 해서 팔분의 일이 되겠지요. 어때요? 쉽나요? 한 번에 알려고 하지 말고 문제 많이 풀어보고 다시 영상 들어보면 이해가 더 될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약분, 통분, 덧셈, 뺄셈, 연산 공부 해볼까요?